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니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고 그 말씀을 또한 준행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한 사 개월간 우리가 마태복음을 쭉 살폈는데요. 어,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은 우리가 고난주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좀 나누었었고요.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의 마지막을 이십오 장으로 어, 마치게 되는데요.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의 말씀은 아, 예수님께서 마지막 아, 재림 때에 일어날 그 사건들을 기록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십사 장은 그때와 그 징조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시다가 이제 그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님께서 네 번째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말씀에 보면 참 우리가 두렵고 떨어야 할 하나하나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우리를 구분하여서 오른, 양들은 오른편에, 염소들은 왼편에 두어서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는 창세로부터 예비하신 정말 하늘의 상속을 받는 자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요, 또한 염소, 염소로 구분한 그들은 또한 마찬가지로 창세로부터 예비한 마귀들과 함께하는 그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때에 나누어질 때까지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라 라고 하는 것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분명히 알곡을 주인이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가라지가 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 가라지와 그 곡식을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결코 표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 때까지 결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어서 오른편과 왼편으로 나누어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벌로 나누어 놓으신다고 하시니, 정말 우리가 그 구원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구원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고 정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멸망의 자녀로 빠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성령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그러한 상속자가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상속자를 되는가? 단순히 이 말씀을 보면 착하고 선한 행실을 한 사람, 마치 여기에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주고 병들었을 때 돌봐주고 옥에 갇혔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그들을 돌보는 이러한 착한 행신, 행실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성경 여러 곳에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닙니까? 자녀이면 곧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누가 누가 상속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누가 상속자입니까? 바로 자녀가 상속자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내 아버지께 복을 받는 자여 나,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결국 아버지께 상속을 받는 것은요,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녀된 이들에게 주님은 천국의 복을 상속하여 주시는 것이지 단순히 착한 행실을 하였다 하여서 결코 그 상, 그 기업을 상속으로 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느니라. 자녀가 되면 오직 예수를 믿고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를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충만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완전한 지배를 받아서 내가 하고 있지만 내가 하지 아니하고, 내가 말하지만 내가 말하지 아니하며, 내가 행동하지만 내가 행동하는 것이 아닌 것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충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술 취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옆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은 웃긴 일이죠. 야, 그거 기억 못해? 너 필름 끊겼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성령의 충만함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도 내가 했지만, 어, 내가 했어? 내가 말했지만, 어, 내가 말했어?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요, 결코 내가 했다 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되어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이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삼십칠 절에 보면 이에 의인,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마치 술 취한 사람이 자기가 행하였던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처럼 이 의인들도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주여, 내가 언제 그랬나요? 언제 그런 말을 했나요? 사실 정, 이런 말은 정치인들이 <laughs> 하는 거죠. 아, 나는 모릅니다. 나는 얘기 안 했습니다. 난 기억 안 납니다. 근데 의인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주님이 분명히 너 정말 이 귀한 일을 했구나라고 하는데, 어휴, 주님 내가 언제 했다고 그러세요? 아유, 저 그런 일 한 적 없는, 없는 것 같은데. 어휴, 저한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주시는 거, 어휴, 하나님 난 너무, 너무 과분해요. 너무 과분해요. 아유, 나 이, 이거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하나님. 근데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네가 했다. 네가 했다. 그런데 희한하리만큼 이 의인들만이 아니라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그 염소들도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사십사 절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어느 때에. 여러분, 의인이 얘기하는 것과 죄인이 얘기하는 게 똑같아요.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의 주, 그 주리신 것을 보, 보고 뭐 먹이지 못했나이까? 똑같이 악인도 인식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정말 정말 모를까요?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진짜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진짜 모를까? <laughs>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정치인들 가끔 아, 나 기억 안 납니다. 그걸 진짜 기억이 안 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근데 성경에 보여주고 있는 그 사람들의 특징은요, 어쩌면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나 기억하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어쩌면 맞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반드시 누군가의 지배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 살았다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 믿지 않고 살아가는 때에 내가 마귀에게, 귀신들에게 붙들려서 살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있습니까? 이 얘기요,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 멀쩡한 사람한테 당신 마귀한테 사로잡혀 사는 거 얘기해 보세요. 아침에 뺨 안 맞아도요, 정말 다행인 겁니다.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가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혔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자기의 의지대로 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이 자리에 섰을 때에는 아, 내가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 있었던 거구나. 바로 이것이 보여질 때, 보여질 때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믿는 성도님들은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내가, 내가 내 의지대로 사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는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성령으로 사로잡혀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했던 일들의 공로들은 다 사라지게 되고요. 오직 나를 구속하여 나를 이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가 무엇이겠는가? 저는 이 마태복음의 마지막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결국 천국의 자녀라고 하는 이들이 누구겠는가? 결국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가 과연 누구겠는가? 이것은 내 노력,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영에 반응하여서, 성령에 반응하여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이미 선을 행하고 있고, 나도 모르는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에 이끌려 기도하, 기도하는 모습이 이루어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께서 뜻하신 일들을 이루고 있는 모습, 바로 이것이 진정 자녀된 삶의 열매이며 그것이 곧 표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정말 내 온 몸이 성령에 반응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갑자기 의식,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갑자기 내 앞에 뭐가 나타나면 놀래서 반응하는 일들, 무엇인가 이렇게 하면 눈을 깜빡이는 그러한 반응들, 여러분, 그런 반응들은 내가 의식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의식해서 일부러 눈을 깜빡거리거나 내가 의식해서 이렇게 경계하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무의식적으로 반응되어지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 믿는 성도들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백성들은, 오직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 그 일들을 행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에 감동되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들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들도 결국 온몸이 반응하는 그 일들, 오직 성령이 보게 하는 것을 보며 성령이 가시는 곳에 가게 되어지는 그 반응들, 바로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 복된 백성들로, 복된 자녀들로 만드는 거룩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단순히 우리가 착하게 살자 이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며 살자 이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에 사로잡혀서 내가 기억조차도 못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행하게 되어지는 삶. 그래서 내가 언제 그랬나요? 나에게 모든 것을 공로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야훼 하나님 앞에 그 공로를 돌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은혜의 삶. 바로 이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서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의 오른편에 두어 창세로부터 예비하신 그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내가 무의식 속에서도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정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일들 앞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온몸 육십억 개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정말 주님에게 사로잡혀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에 복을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사로잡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